안녕하세요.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월세 저렴한 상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요, 어, 삼문동 유한강변 아파트와 성조 에이스가 같이 나란히 있는 곳입니다. 지금 성조 에이스 아파트 상가인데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상가에 보면은요, 지금 지하 일 층과 지금 이제 일 층에 보이시는 거는 밑에서 보면은 이 층인 주택입니다. 이 이 층인 주택의 뒤쪽에 보면 상가가 하나 있는데요. 이 상가 보증금 이백에 월세 십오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혹시 사무실 용도로 쓰신다면은 상가 한번 봐주세요. 어, 간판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외벽에 아마 간판은 걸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상가가 굳이 도로변에 나와 있지 않아도 된다면은 어, 안쪽에 가격 저렴한 월세 임대 눈여겨봐 주세요. 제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성조 에이스 아파트 뒤쪽으로 들어가는 건물인데요. 어, 뒤쪽에 보면은요, 이렇게 럭키숲으로 올라가는 뒤쪽 계단이 있고요. 여기 아래쪽은 중화요리와 또 안쪽에 사무실로 이용하고 있는 곳이 이렇게 한 곳이 있습니다. 어, 오늘의 목적물은 여기 반지하 쪽이 밑에가 아닌 여기 이 층입니다. 어, 앞쪽으로 보면 일 층이고요. 지금 올라가는 쪽으로는 이 층이 되는데요. 여기 이 층에 월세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 뒤쪽으로는 럭키숲와, 어, 그 다음에 사무실 하나를 쓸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상가는 화장실이 조금 지저분한데요. 화장실은 서로 의논해서 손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화장실 모습이고요. 화장실은 제법 큽니다. 제법 큰데 비용이 많이 들면 조금 줄여서, 어, 같이 두 분이서 수리를 조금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면은요, 왼쪽이 럭키숲 들어가는 길이고요. 이 앞쪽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사무실입니다. 어, 사무실의 크기는요, 어, 제가 보니까요, 한 십오 평에서 이십 평 정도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공간은 아주 넓고요. 뭐 사무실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여기 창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창이 뒤쪽에 제가 방금 걸어온 뒤쪽 주차장 가는 길에 창이 되는데요. 이 창을 이렇게 새 창으로 해서 어, 조금 집이 어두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 문을, 문을 열면은 그렇게 많이 어둡지는 않겠습니다. 아, 이렇게 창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체 공간을 이렇게 다 쓸 수 있습니다. 혹시 빈 사무실로 사무실이 필요하신다면은 삼문동 성주 S아파트 상가 어떠세요? 어, 관리비도 어, 수도요금 포함해서 제가 알기로는 오만 원이 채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혹시 상가 필요하시면은 밀양탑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